르노 클리오 구매 고객에게 200만원 할인과 최장 60개월 할부 혜택이 제공된다. 르노 삼성자동차는 소형 해치백 르노 클리오를 현금으로 구매하는 고객에게는 최대 200만원을 지원하고 최장 60개월 무이자 할부 서비스를 제공한다고 9일 밝혔다. 르노 삼성은 또 이달 말까지 실시하는 슈퍼세일 페스타3 이벤트를 개최하고 참가자 중 플레이스테이션4 총 5명 또는 야외에서 즐거운 라이딩을 즐길 수 있는 전동 킥보드 총 5명을 경품으로 제공한다. 르노 클리오는 전 세계에서 약 1400만 대 이상 판매된 월드 베스트셀링 모델로 감각적인 디자인과 소형차 특유의 역동적 주행 성능이 장점이다. 여기에 최대 1146L까지 짐을 실을 수 있으며 복합연비는 17.7km/L의 뛰어난 연비 효율성을 지닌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HUD와 차선 이탈 경보 LDW, 전방 추돌 경보 FCW, 차간거리 경보 DW, 앞차 출발 알림 FVSA 등 다양한 안전 기능이 적용된 운전자 주행 보조 시스템 ADAS 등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선택할 수도 있다.